한번 빠져들면 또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약점도 있는 사주예요. 성격상도 그럴 것이고 너무 결혼관에 빠져서 순간 훅 들어오는 불같은 사랑에 단기간에 뭐 만나서 단기간에 결정을 하고 단기간에 결혼을 하는 거는 피해야 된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사주가 남다른 사주라 되게 센 사주예요.
어,
이게 남자 사주이기도 하고,
예.
그리고 이게 이 사주가 평범한 사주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평범하게 어떤 그 만약에 결혼을 해서 일찍 결혼을 하는 평범하게 산다 그러면 주도권을 가지고 휘두르거나 남자하고 상관없이 남편에 기대거나 자식한테 기대거나 이런 게 보다는 독립적인 사회생활을 하는 어떤 그런 커리어우먼의 사주팔자거든요.
어, 어,
그러니까 이 사주가 운동을 안 했으면 공무원이나 아니면 나라밥을 먹는 경찰관이나 이런 공무원의 사주예요. 되게 독립적이기도 하고 또 왜냐하면 그 의지도 강하고 또 끈기도 있고 인내심도 있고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으로 잘 풀려나가는 사주기는 해요. 특별하게도. 그리고 뭐든지 지금 잘 갖춰져 있잖아요. 아쉬움들이 많긴 한데 나이가 왼수라 사실 몇 년만 더 했었으면 좋겠는데 4년 뒤에면 나이가 몇이에요. 그리고 본인도 아마 힘들기도 할 것이고 내가 직업을 지금 뭔가 전환을 하고 뭔가 안정세로 돌아가려면 지금 시기가 더 적절하다는 생각을 본인이 많이 했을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 시기가 지금 뭐냐면 5년 만에 지금 올림픽이 열렸는데 지금 28 이후로 지금 28, 29, 30 운기가 그렇게 썩 좋은 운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잘 풀려나가는 운기였었어요.
네. 음,
그래서 지금 아마 주위에서 제일 많으면 결혼 안 하냐, 뭐 이제 결혼할 때가 됐지 않느냐, 막 이렇게 사실은 근데 결혼 여자로서 보면 결혼 운이 있어요.
네.
앞으로 들어오긴 하는데 결혼운이 내년부터 들어오기도 하고 3년 안에 결혼운이 있는데 만약에 요번에 늦어지게 되면 이 3년을 늦으면 아예 늦어질 수 있어요. 40 넘어 훌쩍 넘어갈 수 있어요. 그러나 워낙 성격상 왜냐하면 되게 강하게 보이고 의지력이 또 강하고 독립적인 게 보이긴 하지만 한번 빠져들면 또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약점도 있는 사주예요.
네.
성격상도 그럴 것이고.
음,
그러면 예를 들어서 너무 결혼관에 빠져서 순간 훅 들어오는 불같은 사랑에 단기간에 뭐 만나서 단기간에 결정을 하고 단기간에 결혼을 하는 거는 피해야 된다.
음,
좀 오래 보고 판단을 하고 그러고 나서 궁합도 잘 보고 그렇고 어느 정도 판단을 지었을 때, 그러니까 서두르는 결혼을 하지 말아라.
음,
그거 좀 늦어지더라도. 그리고 시기적으로 보면 올해 무진생 용띠가 신축년을 만나서 상파가 치고 들어오는 홍윤이라 이게 7월달, 8월달, 9월달, 10월달까지는 머리가 지끈지끈하게 아플 거예요.
어,
선수로서나 아니면 또 지도자의 자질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분명히 콜이 많이 들어오기도 할 것이고, 그래서 여러 부분에서 아마 생각을 많이 할 수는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러나 너무 급하게 생각을 하지 말고 여적지 고생을 많이 하고 또 힘들게 운동도 했고 했으니까 잠시 쉬어가는 템포로 가면서 천천히 생각하는 게 낫지 않을까, 그리고 결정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. 물론 본인도 생각을 하겠지만.
근데 내년에 운이 삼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리 업삼재 복삼재라 하더라도 어쨌든 35세, 36에 운기를 보면 싹 그닥이 뭐 아주 뭐 좋다 대성하다 그런 운기보다는 인간 조심 사람 조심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왜냐면 구설수나 아니면 손재수나 사기를 당한다든지 속임수를 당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돼요.
네.
이게 운동선수라든지 이런 분들이 보면 한 가지만 여적지 매달려 왔기 때문에 사회생활이라는 걸 잘 안 해봤기 때문에 이런 거에 어떤 유혹들 또 이슈가 되는 공인이기 때문에 주위 보면 그런 일이 많거든요.
네.
물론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조심해서 조금 왜냐면 안전하게 좀 이렇게 착착착착착 차분하게 계획 삼아서 그런 거를 잘 살피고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렇지 않으면 무적에 힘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년보다는 후년이 조금 낫긴 하지만, 그러니까 내년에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. 그러니까 이 운기가 마음을 들뜨고 그냥 또 허탈감이라든지 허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주변에 막 이렇게 막 잡동사니 막 우글우글 꼬이는 것처럼 파리떼가 꼬이는 것처럼 그렇게 좀 이렇게 지끈지끈하게 머리가 좀 아플 수 있으니까 그 시기만 넘어가면 괜찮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일단 앞만 보고 여적지 달렸기 때문에 뭔가 다 수덥이 되고, 우리가 그렇잖아요. 뭐 어떤 신경을 쓰고 이렇게 하다가 딱 놔버리면 허탈감이나 허전함 또 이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본인도 잘 알 거예요. 그 리듬을 깨트리지 않게 해서 운동도 할 것이고 그런 것들. 그러니까 단 한 이제 한 가지 뭐 이제는 여자로서 본분으로 돌아가고 하는 사회인으로 돌아간다고 치면 뭐 남자 결혼관 아니면 직업관 뭐 인간관계 이런 것들이 되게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금 잘 살펴라. 그것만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.
자, 저희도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자, 오늘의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.
잘 됐으면 좋겠어요. 네.
자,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인물이나 재밌는 콘텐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